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쯔고요. 오늘은 지금 시간이 아침 열 시거든요. 왜 이렇게 일찍부터 촬영을 하게 됐냐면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오늘의 주제, 팝타르트 리뷰입니다. 어우, 아침이라 혀도 많이 꼬이는데요. 이 팝타르트가 미국에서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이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당근으로 구하게 됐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제가 한번 아침에, 아침인 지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스트로베리랑 제가 초코를 주문했는데 그 판매하시는 분이 이렇게 주셨거든요. 한번 일단 볼까요? 일단 하나 꺼내봤는데 두께가 좀 많이 두껍거든요. 두껍기도 하고 봉투에서도 살짝 스낵 냄새는 나는데 두 가지 다 크기나 포장지는 똑같아서 이렇게 해서는 구분이 안 되거든요. 뭔가 근데 포장지만 보니까 이게 좀 더 깨끗해 보이긴 한데 일단 한번 오픈해 볼게요. 오, 이야, 정말 맛있게 생기긴 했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하나가 아니라, 아, 저는 이게 큼지막하게 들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 뭔가 스낵 과자에다가 연유 크림? 냄새는 그냥 인스턴트 식품의 과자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음, 냄새가 엄청 좋진 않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초코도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코가 어떨지는 음, 개봉을 했는데 초코도 두 개가 들어있고요. 오, 초코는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딱 구분이 가죠? 초코는 이렇게 되어 있고 딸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코와 초코와 딸기, 초코와 딸기. 이걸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돌리면 된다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돌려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진짜 방금 데워왔는데 이게 삼십 초 딱 데우니까 뭔가 오븐에서 구운 빵 같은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촉촉해지기도 하고 어떤 맛일지 스트로베리 딸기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도가 맞나? <laughs> 음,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오, 음, 음, 괜찮네요. 아침 대용으로 먹기에 괜찮습니다. 음, 정말 삼십 초만 데웠는데 맛있습니다. 초코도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초코도 이렇게 해서 맛있는데요? 정말 쉽게 말해서 어떤 맛이냐면 그냥 담백한 쿠키를 먹는 맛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정, 정말 신기한 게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를 돌려라고 해서 삼십 초 돌려서 지금 먹는데 딱 뭐랄까 이 텁텁한 빵이 약간 오븐에 구워진 것처럼 맛있어졌거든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오, 아침 대용으로 먹는다는데 오, 진짜 괜찮네요. 맛있습니다. 혹시나 먹어볼 기회 있으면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오, 좀 신기하고 그냥 아침에 달달한 과자 토스트 먹는 기분이라고 하면 표현이, 음, 될까요? 음, 저는 합격을 드리겠습니다. 오, 괜찮네요.
일단 총평을 하자면 칼로리가 높고 아침에 먹기에 괜찮긴 한데 가끔 먹기를 추천하거든요. 정말 칼로리도 너무 많이 높고 이 성분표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막 건강식이라고는 절대 말 못하고 그냥 미국 사람들이 아침에 먹는 음식이라고 해서 먹어보는 건데 딱 그냥 달달, 엄청 달달한 쿠키 같은 걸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맛있어서 저는 이거 나중에도 사 먹을 것 같긴 하거든요. 팝타르트 한번 먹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단 괜찮긴 한데 가끔 먹는 걸로, 칼로리가 너무 높고 그렇게 성분이 좋진 않아서 이걸 자주 먹으면 살찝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은 팝타르트에 대해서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아침에 찍은 거라서 지금 아침 열 시 반인데 제가 지금 좀 약간 몽롱하긴 한데 그래도 이것도 아침에 먹어보라고 해서 지금 일어나자마자 찍은 거거든요. 혹시 지금 말을 잘 못하긴 한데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오늘도 그래서 팝타르트 리뷰해봤고요. 다음에도 좀 맛있고 신기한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